오래전 한 왕이 있었습니다. 그는 자신의 삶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굳건한 믿음으로 큰 시련을 이겨냈습니다. 그의 이름은 다윗. 그는 자신의 아들에게 쫓기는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지만 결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. 다윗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고 그 기도는 응답받았습니다. 하나님은 그의 방패가 되어주셨고 위기 속에서도 그를 지켜주셨습니다. 우리의 삶에도 폭풍이 몰아칠 때 다윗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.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보호자이시며 우리가 부를 때 응답하십니다. 나의 방패, 내 영혼을 높여주시는 분, 내가 부를 때마다 응답해주시는 나의 구원자. 어떤 시련에도 굴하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서 가장 큰 힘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보시는 하나님에게 있습니다. 여러분의 삶이 믿음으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.